안녕하세요. 김기웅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멀리서 제 영상과 블로그를 보고 오셨던 분들을 어, 상담해드렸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전화 상담을 통해서 허리 통증이나 골반의 전후방 경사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고, 오셨을 때는 간단한 상담 후 곧바로 자세평가 및 근육의 활성화 정도 및 움직임에 관련된 테스트를 해드렸습니다. 회원님께서는 골반의 움직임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으셨고 골반의 움직임인 전방경사, 후방경사가 잘 되지 않으셨습니다. 분리된 움직임이 아니라 허리가 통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일자 허리다 보니 허리 쪽의 긴장도도 높았고요. 허리 옆쪽에 붙어있는 요방형근, 다리 앞쪽의 장요근 사용을 전혀 못하는 몸 상태이셨습니다. 기본적으로 유연성이 너무 부족하셔서 가동 범위를 늘릴 수 있는 동작들 위주로 체크해드렸는데 허리 통증 또한 만성적으로 심해진 상태여서 약간의 동작 수행만으로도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병원에서 도수치료도 받으셨지만 앞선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도수치료는 일시적으로 좋아질 수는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반드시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하셔야 한다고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회원님께서도 다른 곳에서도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어, 그렇게 듣다 보니 전문 용어나 기본적인 해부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셨어요. 요즘은 워낙 자세 불균형 관련해서 거북목, round shoulder, 허리 전방 전이증 이런 용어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 조금은 익숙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점점 정보가 넘쳐나고 전문적인 영상들도 등장하다 보니 회원님들의 수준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의 홍수 속에서 무작정 어떤 이의 말, 말을 듣고 행하기보다는 보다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본인에게 최적화된 곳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한 곳에서만 얘기를 듣고 판단하기에는 편향적인 사고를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운동만 배우고 끝이 아니라 운동이 종료되고도 혼자 할 수 있는 운동법, 프로그램 이런 것들처럼 적어도 교육을 받고 무언가 배웠으면 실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곳에서 운동을 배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병원에서는 운동을 하라고 하고 하지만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는 모르겠고 본인에게 맞는 운동이 무엇인지 모르는 게 더 답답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재활 목적으로 하는 분은 사실 어디 가도 뾰족한 수가 나오지 않기에 막막한 분들이 계신데요. 먼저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건 관련된 책을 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언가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기초 지식이 필요한데요. 아무런 지식 없이 무언가를 배운다면 흥미도 없을 뿐더러 제대로 판단하기 힘들기 때문이에요. 관련 서적 열 권만 읽어봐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어떤 동작을 피해야 하고 그 책에서 지속적으로 언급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고 신체 구조가 다르다 보니 이론적인 부분이 백 퍼센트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적어도 책을 쓰신 분들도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책을 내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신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간단하게 보이는 동작들은 한 번씩 따라해 보시기도 하고 어떤 동작에서 통증이 있고 어떤 동작은 잘 되는지 파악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데이터를 쌓고 제대로 된 운동을 배우러 가시면 훨씬 더 습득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이러한 과정이 귀찮고 힘든 분들은 곧바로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에 공감하신다면 이러한 방법도 있구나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 운동이 필요할 때 이렇게 설명드릴 수도 있겠죠. 상담을 하면서도 분명히 좋아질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는데 아무래도 어딘가 불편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은 약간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다른 곳에서도 특별히 해결책을 못 찾다 보니 이리저리 전전긍긍 하셨던 경험이 있다 보니 더 그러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분들께는 몸이 개선될 수 있는 대략적인 기간과 기간에 따른 프로그램, 그리고 혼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등을 제시해 드리는데, 그렇게 한다면 좀 더 체계적으로 상담받고 본인 스스로가 더 나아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기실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가 나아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중요한데요. 다이어트도 그렇게 다이어트도 그렇고 재활 목적인 분들도 해당되는 마음가짐입니다. 저희 거의 모든 영상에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마음가짐입니다. 어디서든 배우려고 마음먹고 성실하게 꾸준히 최선을 다한다면 팔십 퍼센트 이상은 좋아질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어, 평균치, 기준치가 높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상생활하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만큼의 노력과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든 재활이든 꾸준히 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는 게 사실입니다. 다이어트는 평생 몸 만들기의 연속이고 식단과 운동을 놓아서는 안 될, 어, 숙명입니다. 재활도 마찬가지로 십 년, 이십 년 축적된 자세의 불균형을 하루아침에 바꾼다는 건 말이 안 되겠죠. 그것들 먼저 인지하시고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첫걸음을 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작했다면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하셔야 하고요. 사실 누구든 제시해드리는 대로만 잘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좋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몸이 조금 좋아지면 나태해지고 약간의 만족감으로 인해 운동이나 식단이 소홀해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목표로 삼고 시작을 하셨다면 중간에 잠시 쉬거나 멈출 수는 있겠지만 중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레이너 웅이었습니다.